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부산외국어대학교 홍보대사 최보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K-무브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취업하신 김시은님 맞으실까요?
네, 맞습니다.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어 창의융합학부 일구학번 김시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도쿄에 있는 롯폰기 힐즈 클럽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본에서 근무한다고 하셨는데 해당 국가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제가 일본어 학과다 보니까 일본어가 많이 익숙하기도 했고요. 일본 문화도 당연히 저한테 너무 익숙해서 제일 큰 이유가 됐던 것 같은데, 그거를 제외하고도 평소에 학과에서 공부를 하면서 일본어를 한 번쯤은 활용을 해보고 싶기도 하고, 다른 제이 언어를 익숙하게 자기 걸로 만든다는 게 너무 매력 있게 느껴져서 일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일본에서 근무하면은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일본에도 많고 다양한 회사들이 있을 텐데 현재 다니는 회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제일 큰 이유는 주변 환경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이 회사가 도쿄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이직하기도 편하고 다양한 사람들도 만날 수 있고 다양한 직업군이 모여있기 때문에 저한테 더 많은 경험을 하게 해줄 거라는 확신 때문에 이 회사를 선택하게 되었기도 하고요. 우선 좀 대기업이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한국에 가서 또 일을 하게 된다면 뭔가 자소서나 이럴 때 도움도 많이 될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대기업이면은 저도 <laughs> 가고 싶네요. 직무와 관련해서 업무가 궁금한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 제가 근무하고 있는 롯폰기 힐즈 클럽은 저희가 흔하게 생각하는 브이아이피 전용 회원제 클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연회비를 내신 분들만 오는 멤버십이기 때문에 되게 프라이빗하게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속한 데는 이벤트 서비스라서 연회에 관련된 모든 일을 전반적으로 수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획표 같은 거를 보고 저희가 다 세팅을 한 다음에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제 손님이 돌아가시는 길까지 저희가 전반적으로 맡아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관리하는 거의 모든 일을 다 담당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부산외국어대학교의 해외 취업 프로그램 K-무브 참여하고 난 후기가 궁금한데 알려주세요.
저는 K-무브 자체를 사 학년 막학기 때 제대로 알게 되었고 친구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취업 준비라는 게 사실 너무 막연하잖아요. 혼자 하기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정보는 어디서 얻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거를 같이 해주는 선생님도 계시고 교수님도 계시고 친구들도 있으니까 다른 친구들보다 같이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보다 훨씬 수월하게 취업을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교수님한테 이력서 첨삭이나 뭐 모의 면접 같은 것도 많이 받아보고 중간중간 좀 포기하고 싶거나 길을 잃었을 때 잡아주시는 선생님도 계시고 그 모든 과정을 우선 함께하는 친구가 있다는 게 제일 큰 힘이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생각했을 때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K-무브 프로그램에서 이력서 첨삭도 해주시고 모의 면접도 여러 번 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러 번 했어요.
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장점들이 있네요. 일본에 근무하려면 일본어를 필수로 공부했어야 할 것 같은데, 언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본인만의 팁 같은 거 있나요?
우선 저는 언어를 공부하는 데는 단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일본에 와서도 정말 많이 느꼈지만 문법은 몰라도 괜찮아요. 왜냐면 그들이 다시 고쳐주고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괜찮은데 단어 자체를 몰라버리면 그들이 아무리 쉽게 말해줘도 이해를 못할 때도 있고 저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전달을 못할 때가 많기 때문에 단어를 되게 중요시하게 보는데 이게 저희가 자격증이라고 제이엘피티가 있는데 거기서만 나오는 단어가 아니라 저희 같은 말로는 부사 같은 단어들도 많이 알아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노래를 듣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뭐 일본 가수도 상관없고 노래를 듣다 보면은 자기가 공부한 내용은 당연히 자연스레 들리고 그냥 노래가 좋아서 가사를 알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공부가 되니까 자기가 또 얼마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지가 눈에 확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노래로 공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일본어가 아니더라도 다른 언어를 공부할 때도 단어를 모르면은 이제 말을 못해서 답답할 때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하는 거는 어떤가요?
주변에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하는 친구가 많은데 저는 그 방법은 사실 별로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일본인 자체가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지 않기도 하지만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말투는 어, 저희 나라로 치면 양아치 말투가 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을 썼을 때 실제로 많이 안 쓰는 말이다 보니까 일본인들도 좀 놀라고 약간 웃으면서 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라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 않습니다.
맞아, 제 주변에도 애니메이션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좀 있던데.
안 돼요. <laughs>
<laughs> 입사에 준비하면서 본인만의 이력서나 면접 준비 방법이 있을까요?
전 이력서를 준비할 때는 제 자기 분석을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자기에 대해서 제일 알기도 어렵잖아요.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K-무브 초반에 이, 삼 주 동안 진행한 수업이 자기 분석이었는데, 이건 쉽게 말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 현재까지 저의 삶을 다 돌아보면서 하나하나 얘기하고 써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저도 몰랐던 걸 새로 알게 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다 이력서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뭐 장단점을 쓸 때 저희는 되게 거창한 걸 써야 될 것 같잖아요. 진짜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고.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다 장점이나 단점으로 써서, 어, 예를 들면 저는 뭐 아침에 일어나서 매일 아침밥을 챙겨 먹어요. 이것도 성실함으로 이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걸 하셨으면 좋겠고, 면접 같은 거는 자기 이력서를 자기가 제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 차 면접은 무난히 통과할 수 있겠지만 이 차 면접은 압박 면접이랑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 자기 이력서를 잘 모르면 헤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기 이력서를 잘 알고 있어도 헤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차 면접을 준비할 때는 제 이력서를 보고 하나하나 다 트집을 잡았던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트집을 잡았고, 그렇게 트집을 잡고 교수님과 모의 면접을 해도 교수님이 허를 찌르는 질문을 하신 적이 되게 많기 때문에 무조건 그 과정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이렇게 이력서를 쓸 때는 저에 대해 잘 알아야지 확실히 쓸 내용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해외 취업하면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해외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부산외대 학우분들을 위해서 해외 취업 준비 시 중요 사항이 따로 있을까요?
중요 상황이라고 말씀드려도 될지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저는 해외 취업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인생에서 하게 되는 큰 선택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외 취업을 했을 때 후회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해외 취업을 갔을 때 자- 자신한테 생기는 이득을 확실히 생각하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싶은지 했을 때 어떠한 단점이 있는지들을 잘 생각한 다음에 정말 많이 고민해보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본인이 후회하면은 아무리 노력해도 나중에 좀 약간 허할 것 같아요. 하고 나면.
맞아요. 그리고 정말 사소한 일로도 서러운 것도 많고 힘든 것도 많기 때문에 정말 잘 생각하고 오셔야 돼요.
음. 그러면 일본에 생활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낀 현지 생활의 어려움과 본인만의 극복 방법 있으실까요?
어, 일본에서 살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는 아무래도 모두가 다 알고 있다시피 행정 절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 행정 절차가 정말 간단하고 간편하고 빠른데 일본은 그에 비해서 이 정도로 느려도 되나? 왜 이렇게 아날로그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복잡해요. 효율적이지가 못해요. 예를 들면 은행에 가서 통장을 만들 때도 저희는 무인기계로 오 분 안에 만들 수가 있는데 일본 우체국 통장 같은 경우는 자기 집이랑 제일 가까운 우체국에서밖에 못 만드는데 그것도 예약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예약을 하루에 두 명밖에 안 받아주기 때문에 예약을 하는 것도 예약을 잡아야 되고 가서 또 서류를 신청해서 그로부터 또 일, 이 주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거의 통장 개설하는데 삼, 사 주가 걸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런 것처럼 이런 절차가 되게 답답하고 복잡했는데 사실 극복 방법은 <laughs> 포기하는 수밖에 없어요. 약간 그냥 받아들이고 제가 더 부지런해지거나 아니면 이제 늦어지게 되니까 이제 그거를 저한테 의뢰하신 분에게 사정을 다 설명드리고 그런 식으로 해결했던 것 같아요.
통장 하나 개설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나요?
네, 맞아요. <laughs>
음, 그러면 다음으로 일본에서의 거주 시 장단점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장점은 저는 학생 때 어른들은 이럴 거야, 사회인은 이럴 거야 라는 생각들을 하잖아요. 저희 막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다양한 사람들 정말 많이 만나고 하루하루 다 자신의 힘으로 해내면서 멋진 삶을 살고 영화 같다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들이 매일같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뭔가 아, 나 지금 잘 살고 있는 것 같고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주는 게 저한테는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본에 살고 있는 것 중에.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자기가 해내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상관이 없는 얘기지만 친구들과 함께 오지 않은 애들은 향수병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도 다행인 건 도쿄는 뭔가 한국 음식도 많고 한인타운도 있기 때문에 다들 그 방식으로 극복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요. 타, 타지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향수병 때문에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해외 취업을 꿈꾸는 사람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 좀 부탁드릴게요.
물론 준비하시는 과정이 정말 쉽지 않으실 거예요. 중간중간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을 거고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나라고 생각하실 경우도 많고 열심히 기껏 준비 다 했는데 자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 자기가 감당해야 될 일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진짜 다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해외 취업을 결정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거고 그것만 버티시면 정말 여태까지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경험하실 수도 있고 전 여기 와서 확실히 느끼고 있거든요. 정말 진짜 이게 뭔가 성장한다는 건가? 라는 느낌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정말 모두 좀 끝까지 힘내서 저랑 같은 걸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K-무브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김시은님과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재학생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